자, 백삼 번입니다. 열두 시 사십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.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 중에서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고 있네. 자, 어느 쪽하고 어느 쪽 각이 있냐면 요만큼 각하고 이만큼 각이 있거든. 어느 곳이 작은 곳이야? 이쪽이 작은 곳이지. 그럼 선생님은 어디를 구해야겠니? 여기를 구해야겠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. 열두 시를 기준으로 내가 구한다고 했잖아. 열두 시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자. 그럼 요만큼, 요만큼은 누가 이동한 거야? 시침이 이동한 거야. 그치? 시침은 몇 분 이동했니? 사십 분 이동했어. 어, 여기서 할 때는 왜 열두 시 사십 분에 열두 시를 계산을 안 합니까? 열두 시가 기준이니까요. 여기까지 이해가시죠? 그리고 분침은 몇 분 동안 이동했냐면 사십 분 동안 이동했는데 이쪽을 요렇게 구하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각을 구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머리를 약간 써볼까? 우리 요만큼을 구해보자. 요만큼. 요거는 몇 분 움직인 거나 마찬가지지? 반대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요. 이십 분 움직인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시침이 사십 분 동안 움직인 각도 하고요. 분침이 이십 분 동안 움직인 각도를 더해서 문제를 풀려고 해요. 자, 우리 아까 시침은 일 분에 영 점 오 도 같다고 했죠. 그럼 영 점 오 곱하기 사십 하시고 분침은 일 분에 육 도 갑니다. 그 이십 분을 더해서 답은 요거 계산하면 이십, 옆에 거 계산하면 백이십 해서 백사십 도예요 라고 풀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. 원래 풀이랑 살짝 다르지만 요게 훨씬 더 간단합니다. 이해 한번 해보시고요. 끝.